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이 시간에는 디카시 마니아에 소개된 디카시 작품 한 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디카시 마니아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카시 마니아는 2004년에 디카시집 고성가도를 출간하면서 동년 9월에 개설한 제일 오래된 디카시 전문 커뮤니티입니다. 지금 여기서 보이듯이 회원수가 2226명이고요. 오늘 오후 현재 방문자 수가 429명이네요. 디카시 마니아는 올해가 디카시 발언 20주년을 맞아서 가장 권위 있는 디카시 온라인 커뮤니티고 디카시 온라인 운동을 주도해 왔던 그런 카페가 디카시 마니아입니다. 지금은 디카시 온라인 커뮤니티도 많이 생겼습니다만은 여전히 가장 많은 디카시 마니아들이 실시간 창작 디카시를 여기에 발표하고 있죠. 자, 창작 디카시 이 방인데요. 여기 있는 이 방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 디카시 작품들이 이렇게 발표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한 편 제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짜지라는 이 작품인데요. 이 우짜지라는 이 작품은 <clears throat> 위점숙 시인이 쓴 디카시입니다. 이걸 보면 산에 바위가 있는데 두꺼비 잎 모양인데 그 잎 중앙에 조그만 식물이 하나 이렇게 자라고 있는 이 모습을 포착해서 뱉어 말어 와 고민된다 이렇게 언술한 아주 디카시 특유의 그 문자시와 다른 그런 정체성을 잘 드러내는 작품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clears throat> 이 작품에서 영상기호를 제외해버리고 우짜지라는 제목으로 뱉어 말어 와 고민된다 하면 이게 시가 될 수가 없죠. 그런데 이 짧은 언술이지만 영성기호가 굉장히 많은 어떤 의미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기호를 제외하고 이 의미를 언술을 할 것 같으면 굉장히 이 것은 언술이 길어져야 되고 또 완벽하게 영상기호를 언어로 드러내기도 힘들겠죠. 아주 영상기호와 문자기호가 이렇게 하나의 텍스트로 결합되어서 완결성을 지니는 이 디카시의 속성을 잘 드러내고 있는데, 어떤 디카시를 보면은 영상기호가 없어도 언어 자체로 완결성을 지니는 그런 것을 디카시라고 이렇게 발표하는 경우도 있는데, 언술이 최소화되는 것은 영상기호가 이미 많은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디카시의 언술은 5행 이내로 제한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작품의 의미를 잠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그 영상기호에서는 두꺼비 행상의 이 돌 입에 먹잇감이 되는 하나의 식물이 먹잇감을 포상하는 것이겠죠. 이제 아무 겁도 없이 이게 호랑이 굴인 줄도 모르고 아무 겁도 없이 포식자의 입에 이렇게 자기 자신의 어떤 존재의 틀을 닦은 이 철없는 또 다른 먹잇감이 될 이 존재 앞에서 포식자가 하자가 돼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뱉어 말어. 와, 고민된다. 이게 아주 그 유머스럽고 재치 있는 그런 하나의 디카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상당한 생의 어떤 비랄까 그런 것들을 드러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 특히 청춘 시절이나 젊었을 때 세상 물정을 모르고 겁없이 그게 죽음의 길인 줄도 모르고 파멸의 길인 줄도 모르고 아무 의식도 없이 그렇게 어떤 상황에 그냥 틀을 잡는 그런 모습. 그러면은 철없는 어떤 그런 존재 앞에 어떻게 보면 기성세대라 할까, 이미 기득권을 가진 자로서 그걸 철없는 것을 그걸 여기서 만약에 뱉지 않고 이걸 삼킨다면은 그 존재는 파멸이고 죽음인데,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뱉어야 되지 않겠는가.
뱉어 말어, 삼킬까 뱉을까. 당연히 의식이 있는 그런 기성 세대나 어떤 그런 존재 같으면 타이르고 그래서는 안 된다고 그러겠죠. 그런데 그걸 무지막지하게 삼켜버리는 그런 비정한 생존의 현장을 우리는 목격할 때가 많습니다. 아무튼 이 짧은 언술을 통해서 생의 한 진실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디카시만의 그런 어떤 매혹을 잘 보여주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디카시 마니아에 수록된 작품을 소개했는데 앞으로도 틈틈이 디카시 마니아에 수록된 좋은 디카시 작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